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구절은요, 빌립보서 2장 12절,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13절입니다. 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입니다. <clears throat> 자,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제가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한 대목을 좀 더 유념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바울이 현장에 있을 때나 없을 때나 둘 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나와 있죠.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는 대목을 생각해 보면은 누군가가 있을 때보다는 없을 때 어떠한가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기억이 나는 몇 가지 기업의 일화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모토롤라라는 기업을 들어보셨죠? 네. 모토롤라, 유명한 기업입니다. 한국에도 핸드폰 사업을 하기 위해서 핸드폰 사업을 했다가 삼성 애니콜한테 깨져가지고 시장을 철수하고 약간 그랬던 회사이기도 한데, 모토롤라라는 기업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회사가 쪼개지면서 매각이 되고 더 이상 예전의 모습은 아닙니다. 어찌 되었든 이 모토롤라가 존재할 때 모토롤라보다 훨씬 더 잘 나가는 경쟁 기업이 있었는데 그 회사의 이름은 제니스였습니다. 제니스. 좀 연배가 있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텔레비전, TV 같은 거 굉장히 잘 만들어 팔고 유명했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기억이 나진 않습니다. 근데 저보다 훨씬 연배가 있는 분들은 제니스 텔레비전 이런 거를 아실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근데 어찌됐든지 간에 <clears throat> 그때 당시에 제니스와 모토롤라는 경쟁 관계였고, 그리고 이 제니스가 훨씬 더 모토롤라보다 더 잘 나가는 기업이었다라는 것이죠. 이 제니스가 존재할 때 모토롤라는 진짜 힘을 쓰지 못하고 실제로 제니스가 훨씬 더 잘 나갔는데, 문제는 이 제니스의 리더가 대단했지만 자신만 잘난 것이었습니다. 회장이 이 사내에 <laughs> 사내에 임재할 때는 대단했는데 회장이 부재할 때는 맥을 못 추었다는 것이죠. 워낙 뛰어난 데다가 카리스마가 대단했던 것은 좋은데 회장이 부재 중일 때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을 못합니다. 빠른 결정과 신속한 수단을 강구해야 할 때가 무척이나 많은 비즈니스 어떤 결정 상황에서 회장이 임재할 때까지 있어야 합니다. 한편 모토로라는 리더들 교육에 힘을 쓰고 사람을 세우는데 주력했습니다. 그 결과 제니스는 회장이 죽고 나서 회사도 죽어버렸습니다. 그러나 모토로라는 승승장구했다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이와 비슷한 이야기는 또 있습니다. IMF가 터지기 전만 하더라도 여러분 대한민국의 재계의 서열 순위에서 삼성보다 현대가 앞섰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때 당시엔 정말로 현대가 삼성보다 재계 1순위의 회사였습니다. 정주영 창업자 살아있을 때 이야기죠. 그런데 이것이 뒤바뀌고 지금은 대한민국 굴지의 1순위 기업을 삼성으로 꼽습니다. 이거는 반대 어떤 그런 게 없죠. <clears throat> 그렇게 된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긴박하게 판단하고 결정해서 실행해야 하는 비즈니스 상황에서 현대의 사장단들이나 <clears throat> 임원들은 왕 회장의 눈치를 봐야 했고, 삼성은 정말 그룹의 명운이 달릴 정도의 어마어마한 결정이 아닌 다음에야 사장단에게 맡기고 너희들을 존중하니까 너희들 선에서 결정을 하고 필요하면은 전용기도 갖다 쓰고 이러한 식으로 지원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빨리빨리 결정을 하고 매각 결정을 하든지 아니면은 뭘 사는 것을 결정을 하든지 새로운 비즈니스를 시작을 하는 이런 결정을 하고 결제를 맡고 이런 거를 할 때 기다릴 필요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신속하게 결정을 하고 판단을 해서 일을 추진을 하고 또 그런 것들을 지원을 해줬다라는 것이죠. 회장의 임재 때보다 회장의 부재 때 어떻게 대응을 하고 응대했느냐가 <coughs> 회사의 순위를 바꾸고 명운을 바꿨습니다. 있을 때 잘하는 것은 없을 때 잘하는 것보다 쉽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에 기뻐하는 것으로는요, 그 사람의 진짜 신앙을 모릅니다. 하나님의 부재가 시작될 때 어떻게 움직이고 반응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 여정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임재도 쓰시지만 부재도 쓰신다라는 것입니다. 임재가 끊어진 것 같고 기도에도 말씀이 없으시고 아무리 찾아도 찾아지지 않고 보이지 않습니다. 잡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그 분의 부재에도 목적이 있고 이유가 있습니다. 말씀을 못 하시는 게 아니고 말씀을 안 하시는 것이고 모습을 일부러 어떠한 의도와 계획을 가지고 감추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임재하셨을 때만 무슨 일이 되어진다고만 생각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부재가 시작될 때 어떻게 깎이고 다듬어지고 형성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훌륭한 운동선수일수록 공이 내게 없을 때의 움직임이 훨씬 더 좋습니다. 공이 내게 왔을 때 비로소 무언가 한 건 올릴 수 있는 기회로 그게 킬패스든 슛이든 무언가 팀에 기여할 수 있는 찬스이고 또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됩니다. 그러나 뛰어난 선수일수록 공이 내게 없을 때의 움직임, 한 건을 올릴 수 있을지 없을지조차도 모를 때의 그 시간, 그리고 사람들의 관심이 없을 때의 움직임이 더 좋다라는 것입니다. 공이 없었을 때의 움직임이 더 좋았기에 공이 주어지고 기회가 올 때 잘 해낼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을 잘 생각해 보면은 임재와 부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적어도 한 사람의 신앙 여정을 볼 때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쏟아 부어주시고 체험도 주시고 임재를 맛보게 하실 때도 있지만 또 하나님이 말씀을 안 하시는 것 같고 찾아도 찾아지지 않고 보이지 않고 그렇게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어떤 부재의 시간들이 있죠. 부재를 통해 무언가의 일과 과업이 끝났을 때 임재를 경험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임재답게 만드시기 위해서 부재도 쓰십니다. 그분의 부재 가운데에서 그분을 찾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몸부림을 친 순간이 다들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그런 순간들이 헛된 것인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자신을 감추시고 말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분의 부재의 기간에 잘 준비되어 그분의 임재가 진짜 귀한 제대로 된 임재를 맛볼 수 있기를, 그리고 그러고도 그 이후로도 끝까지 최종적인 목적지를 향해서 잘 가실 수 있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잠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개요의 개념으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있을 때, 그러나 내가 없을 때 너희들이 잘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때 감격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 그것만 가지고 그 사람의 신앙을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부재가 시작이 되고 기도 응답이 지연이 되고 말씀이 끊어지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 시간이 시작이 될 때, 그때 나의 모습도 드러나고 여러 부분들이 건드려집니다. 하나님의 부재 같은 그런 시간들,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은 그런 시간이 우리에게 올 때 더 움직임이 좋은 사람이 되기를 소망을 합니다. 일류 선수로 갈수록 내가 공을 잡지 않았을 때, 공을 잡았을 때보다 공이 나에게 없을 때의 몸놀림과 움직임이 더 좋습니다. 상황을 살피고 지형을 살펴서 공이 어디로 가겠구나라는 것을 생각을 하고 계산을 하며 부지런히 움직이고 공간을 만들고 공간을 침투해 들어갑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어떠한 부재가 시작이 될 때 아무런 말씀과 아무런 사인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시간, 또 그리고 실제로 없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때에 더욱더 움직임이 좋고 영적으로 민첩해질 수 있는 것들이 갖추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한 분 한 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